전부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요. 키네마스터라고 쳐보세요. 키네마스터. 혹시 아이폰이시면 아이폰. 아이폰이다. 아이폰은요, 영어로 아이무비. 아이무비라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이무비. 네. 키네마스터 요거 하나 배워두시면 가족들하고 여행 갔던 사진으로 뮤직비디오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회사의 제품들 가지고 동영상 카탈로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동영상 카탈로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키네마스터. 네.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여기 보면 배터리가 없어요? 어, 주면 동그라미 쳤다가. 자, 교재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교재 삼십육 페이지 보시고요. 교재 삼십육 페이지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되면 손을 들어주세요. 그럼 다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키네마스터를 설치하세요. 네, 설치하시고 삼십육 페이지 보시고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들 가지고 뮤직비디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제품들 사진을 찍어서 동영상 카탈로그를 만들 수 있어요. 네. 하나뿐이 없어요. 하나뿐이. <laughs> 자, 키네마스터 설치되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되셨네요. 자, 안 되신 분, 안 되신 분. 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해보겠습니다. 교재 보시면서 해볼게요. 이렇게 열기 누르시고요. 누르시고, 여기 빨간 거 누르시면요, 시작하기 나와요. 시작하기. 빨간 거 누르시고, 시작하기 누르세요. 시작하기. 자, 시작하기 딱 누르시고요. 누르시면은 제목 없음 나와요. 제목 없음. 제목 없음을 지워요. 지운 다음에 이 뮤직비디오의 제목을 쓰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신강 테크놀로지, 빅토리 체육교실, 아이폰 아이무비. 네, 그거는 이제 혼자 하시고 매뉴얼 보시고. 그렇죠. 예. 자, 쓰신 다음에 확인 눌러요. 확인. 확인 누릅니다. 확인. 확인. 확인 누르면 이런 사진들이 쫙 뜰 거예요. 이렇게 같이. 자, 사진 가셔서 여기에 있는 카메라, 카메라. 요 카메라 눌러요. 카메라. 카메라 누르면 내가 찍은 사진들이 쭉 뜹니다. 사진을요, 열다섯 장을 선택하세요. 열다섯 장. 네, 여기 있죠.
자, 사진 열다섯 장을 터치하세요. 그거는요, 어, 따로 이제 매뉴얼 보시고 하시면 돼요. <laughs> 열다섯 장 했어요? 다 한 다음에는 다음 눌러요. 다음. 열다섯 장 선택한 다음에 다음 눌러요. 다음을 누르면 요런 테마가 나와요. 테마. 테마 중에서 왼쪽에 있는 기본, 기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기본. 기본 눌러보세요. 자, 기본 누르시고요. 기본 누르신 다음에 또 다음 눌러요. 다음. 다음 누르면 열기 중간 종료가 나올 거예요. 열기 중간 종료. 열기 중간 종료에다가 자막을 넣으시면 돼요. 자막. 열기 중간 종료에다가 자막을 넣으시면요, 이 영상에 자막이 쫙 뜨는 거예요. 영화처럼 자막이 쫙 뜨는 겁니다. 자, 안 되시는 분 손만 들어주시면 가겠습니다. 네. 열기 중간 종료에다가 자막을 글자를 넣어보세요. 열기 중간 종료에다가 이 제품이다. 그럼 제품 명을 쓰시거나 아니면 자막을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서 다음 누르시고 자막 넣어보세요. 열기 중간 종료. 네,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누르세요. 다음, 오른쪽 밑에 다음. 그리고 열기 중간 종료에다가 자막을 넣어보십시오. 자막 넣으시고 네. 음악 누르시고요. 플러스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면 돼요. 음악이 없는 분들은 테마 음악 누르시고 고요한 스테이지와 여행 나오면 플러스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면 돼요. 네. 볼게요. 음, 되셨죠? 자, 다 되신 분은 오른쪽 밑에 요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눌러보세요. 플레이 버튼. 소리 키우시고. 소리 키우시고요. 여기 보시면 요 밑에 요 점 세 개 연결된 게 있어요. 공유 표시에요. 점 세 개 연결된 거. 얘를 누르세요. 점 세 개 연결된 거. 얘를 딱 누르면 동영상을 갤러리에 저장이라고 나와요. 얘 누르시고 오른쪽에 무료 눌러요. 무료. 무료. 무료를 딱 누르면 얘가 이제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면 공유라고 누르시면 카카오톡이나 밴드나 뭐 어디 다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우리 가족들 거로 찍으신 분들은 어, 가족한테 한번 보내보시고 다른 분들은 한번 우리 이십 기나 십구 기 카톡방에 올려보십시오.